자, 개념을 완성하자. 395번 봅시다. 자, 정화와 현철이네 가족은 야외를 가는데 만남의 광장에서 만나 동시에 출발하였다. 정원의 가족은 시속 80으로 가서 같은 길을 시속 70으로 달린 현철이네 가족보다 30분 일찍 목적지에 도착하였다. 자, 이때 만남의 광장에서 목적지까지의 거리를 구하여라. 자, 항상 문제를 풀 때 구하라고 하는 거를 뭐라고 두자? X라고 두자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생각해보자. 식을 뭘로 세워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선생님이 전체를 나타내는 숫자, 즉 또는 우변에 올 숫자를 찾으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30분이 되겠죠? 그럼 이 30분이라는 건 뭐냐 생각을 해보면 먼저 도착한 사람과 나중에 도착한 사람의 시간의 차이가 몇 분? 30분이다 라는 거지. 비슷한 거 앞에서도 했죠. 그러면 속력이 빠른 사람이 먼저 도착하지만 걸린 시간이 더 작을 거고 속력이 느린 사람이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거니까, 그치? 바로 자, 시간이 더 오래 걸린 사람에서 시간이 더 작게 걸린 사람의 차이가 몇 분이다? 30분이다 라고 식을 세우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시간은 뭐분의 뭐였더라? 속력분의 거리잖아. 그러면 전체 거리를 x라고 두면, 자, 시속 70으로 달린 사람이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되겠지. 그 다음에 시속 80으로 달린 사람이 걸린 시간은 80분의 x 되겠지. 자, 근데 이걸 빼면은요. 자, 빼야 되겠죠. 시간의 차이가 30분이니까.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이 30분을 뭘로 고쳐야 된다는 거야? 시간으로 고쳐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2분의 1 시간이니까 는 2분의 1로 문제를 풀면 되겠죠. 자, 그 다음 396번. <clears throat> 형이 8시에 집에서 출발하여 분속 60m로 걸어갔다. 동생이 8시 10분에, 자, 몇 분 차이가 나요? 10분 차이가 나지. 집에서 출발해서 분속 100m로 뛰어서 형을 따라갈 때 형과 동생이 만나는 시간을 구하시오. 시간을 구하시오. 자, 그런데 여기서 무엇을 X로 둬야 되냐면, 자, 만날 때까지, 자, 만나는 시각을 구하시오인데 형이 8시에 출발을 했잖아. 그러면 장야, 형이 동생을 만날 때까지 걸은 거리를 x, 지금 이게 분으로 해야 되겠다. 그지? X로 두면, 자, x 분이라 하면, 그러면, 자, 이거는 뭐라 해서 같이 출발해서 형과 동생이 만날 때까지니까 얘는 바로 뭐냐면 형이 걸어간 거리하고 만날 때까지 동생이 걸어간 거리가 뭐하다? 같다라는 거겠죠. 자, 그럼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형의 속력은 60이란 말이야. 그리고 속력은 x 되겠지? 자, 그럼 60 곱하기 x가 되겠어. 자, 동생은 80이지. 자, 그런데 동생은 몇 분을 걸었냐면 형을 만날 때까지 10분 뒤에 갔으니까 10분을 빼야겠죠. 그래서 x-10이 동생이 간 거리, 시간이 되는 거야. 형을 기준으로 봤으니까. 자, 그래서 답이 만약에 10이 나왔다. 그러면 8시 10분, 15가 나왔다. 그러면 8시 15분 이렇게 되겠지? 자, 풀어봅니다. 자, 그 다음에 378번. 자, 소금물 문제네요. 3%의 소금물 100g과 또 여기 종이 여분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그려보자. 자, 3%의 소금물 100g과 자, 6%의 소금물을 섞어서는 더하기지. 섞어서 자, 5%의 소금물을 만들었다. 이때 6%의 소금물의 양을 구하시오. 그럼 얘를 xg이라고 두면 5%의 소금물을 몇 g이라고? 100 플러스 xg이 된다고 했지. 자, 그리고 소금물 문제는 생각보다 쉽다 그랬어요. 자, 소금의 양으로 계산할 거기 때문에 농도랑 소금물을 뭐 하면 된다? 곱하면 된다. 자, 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3 곱하기 100 더하기, 자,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6 곱하기 x는, 자, 100분의 5 곱하기 괄호 100 플러스 x가 되겠지. 자, 그리고 반드시 뭐 해서 풀어라? 곱하기 100을 해서 풀어라.